안녕하세요. 코인 이십사 시입니다. 비트코인 하락장 속에서 어, 현재 많이 힘들고 지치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기운과 도움을 드리고자 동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먼저 비트코인 하락장 패닉 현상이란 오늘 동영상 제작을 하게 된, 어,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하락장이, 어, 생기게 되면 이 패닉 현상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는데, 우선 이 패닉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닉 현상이란 무엇인가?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사전의 의미를 보면 요약으로 등반 중에 일어나는 불안한 심리적 반응을 패닉 현상이라고 합니다. 극도로 어려운 암벽이나 빙벽 또는 고도에 노출되었을 때 폐쇄된 공간에 혼자서 갇혀 있거나 아니면 떨어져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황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다. 이것을 패닉 현상이라고 합니다. 저도, 어, 네이버를 통해서 정확한 이 의미를 알게 됐는데, 어, 비트코인으로 좀 비교를 하게 되면 패닉 현상은, 어, 가격이 떨어졌을 때, 어, 모든 사람들이 공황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죠. 이때를 패닉 현상이, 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몸을 움직일 수 없거나 본능적으로 움직임을 거부하는 등 안전한 동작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자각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패닉 현상이 일어나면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 일시적으로 마비가 된 채 동작이 둔해지고 겁에 질리게 되면 사고의 위험은 높아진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는 기술이 필요하다. 예를 들면 어떤 것이 공황을 일으키는지 원인을 차분히 알아낸 후 그 상황에 맞도록 극복해야 한다 등 기타 내용이 나오는데, 뭐 이, 이 정도까지만 패닉 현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어차피 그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 제 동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이제 코인 쪽으로 한번 넘어와서 어 패닉 현상과 한번 어 연결을 해서 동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장이 일어나 나타나게 되면, 하락장이 오게 되면 그 패닉이라는 현상이 오게 되죠. 어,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 어, 더군다나 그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떡락이라고 하는데, 이 떡락장이 나오게 되면 사람들 심리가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하락장 이천십칠 년도와 어, 이천십팔 년도 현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실제 경험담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월경에는 어, 하락장이 한번 왔었죠. 어, 그 이유는 중국 아이씨오 금지와 중국 거래소 폐쇄 악재로 인한 하락장이 있었고, 그리고 비트코인 하드포크 때에도 어, 하락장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인의 가격이 거의 모든 코인들이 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사-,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진 것으로 제 기억은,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한 삼십에서 마이너스 삼십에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기억을 합니다. 현재 이천십팔 년도 일월 현재 비트코인 시장 하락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요. 제가 몇 가지로 좀 추려봤어요. 요 근래에 이렇게 떡락을 하는 이유를. 첫 번째는 국내 정부에서, 어, 거래소를 폐쇄한다 라는 발표와 함께 규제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은행권이나, 어, 거래소, 비트코인 거래소, 그리고, 어, 다른 기타 여러 가지 규제를 발표를 했죠. 일단, 어, 비트코인이 하락할 당시 국내에서는. 그리고 중국 규제 소식이, 어, 또 일어납니다. 어, 국내 정부에서 이런 악재를 발표를 하면서, 어, 중국에서도, 어, 규제 소식이 들립니다. 암호화폐 금지와 특히 채굴을 금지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어, 그래서 이 채굴 금지를 해-, 한다라고 발표를 했을 때 비트메인 채굴 업체에서는 스위스와 캐나다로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어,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메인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와 캐나다로 옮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수력 발전에 의한 전기 공급을 사용을 한다라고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 해외 그 국내 정부 발표와 규제 발표와 중국 규제 소식과 그 다음으로 이어진 게 해외 비트커넥트 대출 및 교환 플랫폼 폐쇄가 터졌었죠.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텐데 이것도 어느 정도 좀 그 비트코인 하락에 큰 영향을 좀 끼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 비트코인 하락장에 악재가 계속 연속으로 터지면서 보통 마이너스 뭐 칠십 퍼센트대까지 가는 코인들도 많이 있고, 보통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코인들도 있고, 전일 대비로 보여져서 그렇지 음, 어느 정도 상승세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선물시장 마감도 어, 이런 그 비트코인 시장의 하락장에 한몫을 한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음, 비트코인 하락장 패닉 현상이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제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로 음, 매도를 하지도 못하고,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점에서 더 떨어지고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매도를 하지를 못합니다. 매도를. 예, 매도를. 왜냐하면은 어, 너무 고점에 물렸기 때문에 본인은 그 이 하락장이 계속적으로 오지를 않고 어, 상승장이 온다라는 생각 때문에 매도를 하지도 못하고, 또한 매수를, 어, 추가 매수를 하지 못하는 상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매도를 하지도 매수를 하지도 못하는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 고점에 물릴수록, 그러니까 매수한 가격이 높을수록 어, 이 패닉 현상은 빠르게 나타납니다. 다른 분들과 틀리게 좀 더 빠르게 오겠죠. 그래서 이 패닉 현상이 조금 늦게 오시는 분들은 어, 그 전에 어, 코인들 가격이 좋았을 때, 어, 상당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이 있기 때문에 패닉 현상이 굉장히 늦게 오죠. 오히려 이런 패닉 현상이 오는 때를 기다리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저는 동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천사백 원에 잡은 리플 코인이 있으니까 이런 하락장은 오히려, 어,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을, 상황이 되죠. 왜냐하면은 가격이 이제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을 저점에서 잡으려고, 어, 상승세를 보였을 때, 어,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패닉 현상이 오면 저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이너스 손실이 크게 날수록, 어, 점점 빠르게 온다입니다. 아무래도 손실이 크면 이 패닉 현상은, 어, 점점 빠르게 오는, 음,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제 경험입니다. 이십사 시간 차트나 매매창을 계속 보게 됩니다. 이게 초창기 때 얘기인데 이런 하락장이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기대 심리와 그리고 하락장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이 불안감 때문에 이십사 시간 코인 매매를 하는 저로서는 초창기에는 차트나 매매창, 호가창을 계속 보게 됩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져서 아니면은 올라갈 것 같은 기대 심리 때문에, 어, 차트나 호가창을 계속 보게 된다. 이런 경험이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락장이 와도 그냥 자, 저는 제 할 일 하고 그냥 잠을 편하게 잡니다. 네, 그거는 뭐 아무래도 경험에서 나오는 게 되겠죠. 지금 저도 그 크게 물려있는 코인이 있고, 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대를 넘고 지금 뭐 육십 퍼센트대를 왔다 갔다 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예, 비중도 좀 있는 코인인데 비티씨 마켓에 있는 코인인데 이렇게 됐죠. 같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는 포털 사이트 검색이나, 어, 코인 커뮤니티를 자주 보게 된다. 이건 뭐 많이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추세가 코인을, 어, 매매, 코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어떤 찌라시를 올리고 어떤 뉴스를 올리고 어떤 정보를 올리는지 굉장한 궁금증이 생기게 되죠. 예, 그래서, 어, 포털 사이트나, 어, 실시간 검색어 뭐 이런 거를 검색을 한다라든가, 어, 아니면은 뉴스를 본다라든가 코인 커뮤니티를 자주 보게 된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주위의 악재 소식에 자꾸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단톡방, 코인 단톡방 내용들이나 누구가 어떤 한마디를 던졌을 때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되죠. 이 하락장이 왔을 때는 특히. 호재 소식은 그렇게 귀를 안 기울여요. 찌라시라는 그 생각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저게 찌라시일까? 그냥 저 사람의 개인적인 생각일까라는 생각으로 끝나게 되는데, 이 악재 소식이 터질 때에는 굉장히 예민하게 어, 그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이것도 제 경험이죠. 그리고 기타가 있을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낀 그 비트코인 하락장 패닉 현상을 극복하는 방법을 어, 이렇게 자료로 남겨봤는데, 사실상 저도 이렇게 그 뭐 보이시는 그 내용대로 이렇게 되지가 않아서 저도 이렇게 자료를 남겨서 어, 다음에라도 이런 그 코인장에서 하락장이 왔을 때 참고를 하려고 이렇게 자료를 남겨, 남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도움되는 내용이 있으면 어, 다음에 이렇게 그 코인들 하락장이 왔을 때 어, 패닉 현상 극복하는 방법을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락장을 예고하는 차트의 암시나 추세를 느끼게 되면 어, 빠른 대응과 대처로 익절이나 본절, 손절을 한다. 빠르게 대응 대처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현금, 현금화 시켜서 관망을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현금을 들고, 들고 있으면 저점을 잡을 수가 있고, 어, 두 번째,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어디까지 알, 어, 코인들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 떨어져도 절대 불안하지가 않겠죠. 물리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세 번째, 비트코인 하락장이 계속 이어진다면 어, 지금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처럼 비트코인 하락장이 계속 이어진다면 당분간 코인을 하지를 말라입니다. 음, 반등도 작고, 반등이 오더라도 반등도 작고, 어, 상승하는 패턴도 굉장히 작죠. 예, 반등을 조금 주고, 어, 여기에서 저점에 물린 분이나 고점에서 전날 물리시는 분들은 털고 나가기 때문에 또 떨어지고, 또 반등 조금 오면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또 털고 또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요 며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네 번째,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에너지를 충전을 하시고 다음 상승장이 왔을 때 아니면은 이 비트코인 하락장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 때, 어, 코인을 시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실천은 안 되죠. 하지만, 어, 이런 그 다음에라도 하락장 패닉 현상이 왔을 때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거래소의 투자 내역을 보시면, 어, 현금이 남아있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뭐 물리신 분이나 미리 손절을 하시거나 이런 그 소액이 남아있을 경우에 아니면은 그 현금이 남아있을 경우에 입금된 내용입니다. 현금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소액으로 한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 내에서 단타로 조금씩이라도 그 물려있는 부분을, 어, 손실을 최소화시켜라입니다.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좀 칠 줄 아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추가 입금은, 어, 추가 매수죠. 절대 비추합니다. 예, 이런 특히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일어나는 이런 그 하락장, 떡락장, 완전히 지금 뭐 비트코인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 이런 떡락장 속에서는 추가 입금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비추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본인이 투자한 코인의 가치를 믿고 투자한 코인에 대한 정보와 뉴스, 로드맵 등을, 어, 실시간으로 꼼꼼히, 어, 체크를 하시면서 매 순간순간에 가장 좋은 대응과 대처를 하면 좋겠다라는, 어, 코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코인 시장에서 좋은 코인들은 살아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본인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코인에 투자를 하셨으면, 어, 이런 패닉 현상 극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성투하시기 진심으로 바라고, 어, 좀 많이 힘들고 지치시더라도, 어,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장이 회복될 때까지는 좋은 판단으로 어, 코인을 어, 관리를, 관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코인의 개수를 늘리던 아니면은 여기에서 잠시 쉬어가던 아니면은 이럴 때에 남들이 신경 쓰지 않는 보이지 않는 코인에 대한 공부를 하시던 어, 아무튼 그 이번 하락장 잘 넘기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오늘 이천십팔 년도 일월 십칠일 이제 십팔 일 넘어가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이 이 가격선을 더 이상 넘어가면 오늘, 어, 구천이백 달러 정도 구이삼일, 어, 구천이백삼십일 달러를 찍었네요. 바닥을. 지금 십팔 일 새벽이 됐는데 새벽 한 시 조금 넘었는데 여기 정도면은 굉장히 위험선이에요. 여기를 더 내려가게 되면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거품이 아닌, 어, 좀 위험성에 도달을 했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보다도 차라리 떨어지려면 더 바닥까지 떨어져라 라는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야 빨리 가격이 안정이 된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이렇게 동영상, 어, 끝까지, 어, 보신 분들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 동영상이 코인을 하시는 분들께 정말로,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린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제 개인적으로, 어, 뭔가 좀 궁금하다, 정말로 간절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보이시는, 어, 메일 주소나 카톡 아이디로, 어, 메일이나 카톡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선 안에서